경상북도 봉화군 소천면. 자연의 숨결과 소박한 정이 어우러진 마을. 봉화 소천 숲터마을을 소개합니다. 북쪽의 소백, 동쪽의 태백산맥을 품은 고장 봉화에는 병풍처럼 둘러싼 장군봉 산 아래 소나무 숲이 우거져 이름 붙은 임기2리 숲터마을이 있습니다. 숲터마을은 임기역을 통해 봉화의 목재와 석탄을 운반하며 한때 전국에서 사람이 모여들었고, 지금은 사철 다른 꽃을 피워내는 들길, 소량 가득한 울창한 숲길, 시원하게 뻗어있는 낙동물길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곳으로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 쉼이 되는 마을입니다. 하지만 이런 아름다운 숲터마을도 고령화 문제를 피해가진 못했습니다. 평균 74세의 고령자가 대부분이고 30년 이상 노후주택 비율이 88%를 넘을 만큼 마을에선 활기를 찾기 어려웠죠. 하지만 200여 명의 숲터마을 주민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소멸위기의 마을을 살리기 위해 쉼이 있는 숲터 마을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함께 꽃밭을 가꾸고 도로를 정비하고 노후주택 및 담장을 수리해 마을 전체 경관을 개선했습니다.
옛날에 막 있던 집 다 헌 거 뜯고 뭐 지붕 교체하고 마을 동네를 깨끗하게 하려고.
모든 걸 다 잘 해주니까 좋죠. 헌집들 다 고쳐주고 아주 발전되는 동네가 될 것 같아요.
또 물 맑고 공기 좋으니까 앞으로 많이 관광 오시면 예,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임기2리 마을 찾아주십시오.
쉬어가고 싶고 다시 찾고 싶고 살아보고 싶은 곳으로 바뀌고 있는 소천면 숲터마을. 앞으로는 폐교인 소천초등학교를 활용해 오토 캠핑장도 만들고 작은 도서관과 차가 있는 임기 간이역 카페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제 숲터마을은 소멸할 위기의 마을에서 무궁무진한 기회의 마을이 됐습니다. 언덕 전체가 마을로 이뤄진 작은 동네지만 아직 봉쇄되지 않은 간이역처럼 떠남과 만남의 설렘이 여전한 숲터마을.
모두 주민들의 자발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숲터 마을에는 다시 희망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일일 숲터길 사랑해요.
숲터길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숲터 마을의 기분 좋은 변화의 바람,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